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들었고, 한편으로 죄송했던 게 일 년이 됐는데 내가 얼마나 음, 선생님 생각을 많이 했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너무 더 죄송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많이 음, 좀 감정이 복받쳐 오르고 더, 음, 더 가끔이라도 선생님 생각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, 뭐 그렇게 해서 오늘 뵈서 또 많은 걸 반성하게 되네요. 네.
그 일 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사실은 그냥 하루하루 좀 살아내느라 바빴던 것 같아요. 좀 여러 가지 정리들도 하고, 어, 근데 거의 대부분의 날들 어머니 생각이 나죠. 여기 올 때 그냥 괜찮은 줄 알고 이미 일 년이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. 근데 <laughs> 마주하니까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 어머님 책 자체가 굉장히 좀 어머님의 어찌 보면 정말 속에 있었던 것들을 다 꺼내 놓으신 책이거든요. 그래서 책을 읽다 보면 어머님의 배고팠던 시절, 밥을 굶었던 시절, 뭐 그 힘들었던 그 상황 속에서도 굶지 않아야 된다, 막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기도 하고, 음, 사회 어딘가에 보탬이 되는 사람이 늘 되고 싶어 하셨던 글귀가 많아서 처음에 이제 출판사랑 시작을 할 때부터 이건 무조건 어, 전액 인세 기부하는 걸로 하자라고 해서 시작을 했고, 당연히 어머니 일기장이니까 어머니께서 그렇게 하시는 걸 원하실 거라고 생각을 당연히 했고, 특히나 아이들, 밥을 못 먹는 아이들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마음 아파하셨고 그걸 실제로 겪어보셨으니까. 네. 그래도 여전히 어머니의 영화가 가끔씩 뭐 상영이 되고 하면 여전히 인터넷에서도 글도 그렇고 어딘가에서 살아계셔서 꼭 우리한테 웃음을 선사해 주실 것 같다라고 하시는 댓글도 보기도 하고, 음, 같이 지난 일 년 동안 마음 아파해 주시고 어머니를 그리워해 주셨던 제 시청자분들, 그리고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야 아, 이렇게 큰 분이셨구나 라고 제가 더 새삼 느끼게 됐어요. 그래서 여전히 기억해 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제가 어떻게 또, 음, 잘 살아서 또 갚을 수 있는 날이 또 오겠죠.